네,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처음 보시는 화면은 제가 이제 첫 화면에 넣을 건데요. Advanced Packaging이라는 거를 얘기하고 있고, 어, 이게 칩, 아, 뭐 에이알엠도 보이고요. 어, 이거 젠슨 황이 원래 이게 칩 들고 나와가지고 어, 이거 원맨쇼 하는 것 같은데 그건가요? 아니면 에이엠디의 리사 수도 아니고 남자인데요, 그죠? 어, 이분이 과연 누군데? 어, 칩을 들고 와서 AI 칩을 들고 와서 어, 지금 에, 사실은 원맨쇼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구독, 좋아요, 예, 종목 추천이나 투자 권유 없음을 항상 네, 미리 말씀드리고요. 언제든지 댓글, 좋아요, 네, 말씀해 주시고요. 자, 지금 어, 쭉쭉쭉 어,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네, 어, Investor Day에 이제 젠슨 황도 Investor Day를 했듯이 어, 이 사진에 보여드렸던 화면은 피터 디 센티스라고 어, Utility Computing 아마존 웹 서비스의 AWS 아마존의 어, 사업부 중에 하나가 아마존 웹 서비스라고 있잖아요. 그죠? 아마존 웹 서비스의 어, 시니어 부통령, Senior Vice President의 Utility Computing, Utility Computing의 Senior Vice President인 피터 아, 디센티스. 자, 피터입니다. 피터. 피터 이분이 이 부사장께서, 고위 부사장께서 들고 나오신 거예요. 자, 이, 오늘 이제 어제 저녁에 아마존에서 아마존 Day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들고 와서 쫙 어, 프레젠테이션을 마치 젠슨 황이 하는 것처럼 어, Invent 이천이십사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 Day였거든요. 요즘에는 엔비디아도 에이엠디도 자기의 그 투자 day, 뭐 Investor Day, 뭐 이렇게 이 아마존은 Invent Day 뭐 이렇게 다 하고 있습니다. 삼성도 이런 day 하잖아요. CHIPS Day 뭐 이렇게 하거든요. 자, 어, 제목은 Monday Night Live with Peter DeSantis라는 큰 제목으로 어, 이거 이제 유튜브에 송출이 된 거를 제가 중요한 부분만 예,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그래비톤 포라고 하는 가장 최근의 칩을 어, Most per, Performant 에이더블유에스 Web Service, 이게 이제 삼십 퍼센트 성능이 더 좋아졌어요. 어, 당연히 이런 걸 왜, 왜, 이런 거를 왜 그렇게 구동을 시켰는지를 어, 하나하나 연사를 이제 세 명 정도가 번갈아 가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어, 지금 보시면 이게 조금 작아서 조금 크게 해볼까요? 네, 자, 제가 이게 어, 데이터 엘쓰리, 엘투, 엘원 어, 이제 캐시 메모리거든요. 캐시 메모리 일, 이, 삼, 일, 이, 삼는 놀고 일, 이 데이터 엘티비 데이터 엘원, 엘투는 놀고 있는데 어, 데이터 쓰리 하고요. Backend stall이 바쁜 거예요. 어, 이게 지금 어, 모든 데이터를 어, 다 처리해주는 그 어, 여유 공간 캐시 메모리를 얘기를 하는 건데 특정한 부위에 특정한 어, 부위에 어, 쏠리는 거죠. 자, 이거는 예를 들은 거고요. 어, 마이크로 벤치마크 기준으로 아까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또 다른 real workload를 보면 실제로 이, 이쪽에만 어, 캐시 원, 투, 쓰리 and backend만 모였지만, 그죠? 캐시 원 and 투에도 보이고 다른, 다른 네, 여기 보시면 뭐 instance 엘원, 엘투, instance 엘티비 이런 데도 다 이렇게 조금씩 자유자재로 이렇게 막 데이터가 쏠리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면 Generational Improvement. 자, 이게 기존에 계속 그 Gravity, 아까 우리 어, 그래비톤 원, 투, 쓰리, 포 여기까지 왔는데 어찌 되었든 계속해서 성능을 어, 사십 퍼센트 어, 기존 거 대비 쓰리 대비해서 어, micro charge 이십오 퍼센트, real 어, workload는 이제 my square 뭐 이렇게 되는데 my square load 이렇게 되는데 사십 퍼센트 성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채, 가장 최근 어, 칩 포를 쓰면 어, 관련 회사들이 SmugMug, Arctic Wolf, SAP 이런 회사들이 어, 퍼포먼스가 이렇게 좋아졌다라고 관련 회사들이 이렇게 예, 올린 게 있고요. 자, 아마존 웹 서비스를 어, 지금 그래비톤 포라고 하잖아요. 그 칩을 AI 칩을 아마존 웹 서비스의 가장 최신 어, AI 칩을 그래비톤 포라고 하는데요. 이런 회사들도 어, 뭐 data digestion, 뭐 아마존 오로라, 아마존 Elastic Cache 이런 것들이 다 성능이 최근에 쓰는 거를 좋아졌다라고 어, 설명을 해주는데 지금 이 핵심이 뭐냐 하면 어, 자, 그래비톤 포의 그래비톤 AI 칩의 핵심은 뭐냐 하면요. 어, Nitron 시스템이라고 하는 겁니다. Nitro. 이 Nitro, 자, 잠깐 이제 좀 보시면 기존의 서버는 어플리케이션, 어, instance OS, 그 다음에 어, Nitro hypervisor 이 세 개가 어, 서버를 구성하고 있는데 여기에 어, AWS Nitro 시스템이라는 거를 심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퍼포먼스가 좋아지고요. 더 빨리 반응하고요. 어, 보안이 더 좋아집니다. 자, 이 Nitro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어, 지피유하고 어, 굉장히 비슷한 건데, 자, 보시면 어, 뭐 storage, security, 어, 이게 이제 agility 예, 관련된 것들을 굉장히 빠르게 해주는 예, 그러한 시스템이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게 Nitro 시스템이 기존의 단순한 서버보다는 어, 이제 하나 더 들어와서 그래비톤 포, 아마존이 가장 어, 최신형 어, AI 칩에 들어와 있는 건데요.
원래는 어, 롬에, 펌웨어에, bootloader에 오에스에 이렇게 가는 전통적인 시스템인데 어, 그렇게 가지 않다. 이게 이제 decentralize라고 나중에 나오는데요. 자, 어찌됐든 이 Nitro라는 거는 어, root of trust, 신뢰의 가장 핵심이 되는 거다. 어, 라고 이게 이 칩이고요. 이게 하나의 칩이 하나에 들어가서 엔비디아 할 때도 젠슨 황이 이런 거 다 들고 왔었거든요. 이게 이제 쭉 쌓여서 rack이 되는 거고요. rack이 이제 하나의 큰 선반처럼 쫙, 네, 가구처럼 예, 갖춰져 있는 건데요. 자, 이런 어, Nitro는 어, 이제 보안이기 때문에 이게 지문 키처럼 가장 중요한 키다. 뭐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자, Architecture of Storage Server. 자, 여기서 어, 기존에는 원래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어, 하드 드라이브 디스크가 짠짠짠 짠짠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Nitro Nitro가 있고요. CPU 있고 메모리 메모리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전통적인 어, 전통적인 칩은 아, 아키텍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크가 쫙 있고요. 어, 씨피유의 두뇌에 해당되는 부분이 쫙 있고요. CPU 있고 이제 여기가 그 나중에 좀 보여드리겠지만 우리 HBM 메모리 디램이 뭐 열두 층 쫙 들어가는 거죠. 좌우로. 네. 어, 지금 GPU 대신에 아마존은 Nitro라는 거를 넣습니다. 예, Nitro가 어, 지피유가 최신 어, 블랙웰과 비슷한 그런 작동을 하는 건데요. 근데 이걸 어떻게 바꿨느냐 하면, 자, HDD 사이에 헤드 노드를 그대로 놔두고요. 아까 어, J board라고 되어 있는 HDD 하드 디스크 드라이브만 있는 데다가 Nitro를 집어넣습니다. 하드, 하드 디스크만 쫙쫙쫙 있는 데인데 Nitro가 separate 되어 있는데 새로운 건 어떻게 얘기 만드느냐 하면요. HDD 사이에 Nitro라고 하는 어, CPU 기능을 하는 GPU 기능을 하는 걸 집어넣습니다. 이게 실제로 어, disaggregated storage라고요. 실제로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요. 자, 이게 HDD, HDD 저장 디, 하드 디스크 드라이브잖아요. 이 사이에 어, Nitro를 넣습니다. 네, 이게 지금 아마존 최신 칩에 나와 있는 형태고요. 자, 컴퓨팅이 굉장히 많이 로딩이 급속하게 걸릴 때는 어, 아까 이제 여기는 그 어, central 원래 Nitro가 많이 모여 있었던 데잖아요. 원래 많이 모여 있었던 데기 때문에 중간에서 분산을 시키고요. 어, 피크일 때는 트래픽이, 컴퓨터 load가 굉장히 낮은 때는 다 쓰지 않습니다. 하나만 씁니다. 예, 이쪽 하나만 쓰거나 맨 위에 거 쓰거나 맨 아래 거 쓰거나 그렇게 해서 어, load를 줄입니다. 그게 이제 AI 칩 구성의 핵심이고요. 자, 이 피터 디, 피터 디샌티스라는 이 이제 고위 부사장께서 칩을 뒷주머니에서 꺼내서 네, 보여줍니다. 이게 트래니엄 투 칩입니다. 라고, 최신 칩입니다. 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게 이제 제가 첫 화면에 보여드렸던 건데 기존에 아, 그래비톤 쓰리 AI 칩, 이게 아마존 그 AW 아마존 웹 서비스, 아마존 데이터 센터에서 쓰고 있던 AI 칩이거든요. 그래비톤 쓰리였는데 이번에 이제 나온 게 이제 그래비톤 포를 들고 나온 건데요. 자, 에이알엠이라는 명 박혀 있고요. Advanced Packaging. 어, 이게 Advanced Packaging은 그 티에스엠씨가 보여주는 거잖아요. <laughs> 네, 자, 똑같은 용어를 쓰면서 어, 자, 기존에 뭐 양쪽에 똑같이 되어 있었는데 어, 여기에 있었던 거를 사이즈도 키우면서 반대쪽으로 네, 속도와 latency를 줄이기 위해서 어, 더 키우면서 이렇게 어, 바꿨습니다. 그러면서 자, 컴퓨터 칩과 에이치비엠이 어, 지금 이렇게 사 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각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면 십이 단까지 쌓여있는 HBM 사진을 측면으로 예, 한 거를 보여드릴 수 있고요. 트래니엄 어, 칩이라고 이렇게. 근데 이 회사가 보면 저는 혹시 이게 이제 여기에 무슨 뭐 그죠, 삼성전자나 아니면 혹시 하이닉스가 나올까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 그 아마존 company의 어, 아마 자회사 관계 회사인 것 같습니다. 이 귀중한 그 자산을 조금 이제 제가 뭐 다 따오진 않았지만 어, 기본적인 어, 이분이 갖고 있었던 어, 이 지금 어, 트래니엄 칩, 어, 트래니엄 투 칩부터 해가지고 모든 거를 자동으로 어, 기계가 어, 이렇게 심는, 마더보드에 심는 장면이 나옵니다. 모든 게 전산으로 자동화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조금 안타까운 거는 어, Annapurna Labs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조금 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였으면 하는 기대였었는데 어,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 귀중한 그 노하우와 테크놀로지는 아마존의 자회사가 네, 갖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 아나푸르냅 이렇게 어, 되어 있고요. 자, 인터포서라고요. 이거 우리나라 못 만든다는 거 아니에요. 인터포서가 대만의 후공정 기업이 워낙 촘촘하게 있어서 이거를 지금 자, HBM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에이치비엠을 뜯어내고 그 밑에 뭐가 있냐를 확장시켰는데요. 이 확장시킨 거를 쫙 보니까 이 굉장히 이게 굉장히 손 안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 중에서 정말 작은 거를 확 확장을 시켰더니 이 얇고 작은 공간에 이렇게 많은 섬세하고 정확한 어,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거를 interposer라고 하는 건데요. 이 interposer가 사실은 에이치비엠보다 더 어, bottleneck이다라고 실제로는 대만 티에스엠씨가 얘기를 할 정도로 어, 정말 얇고 정말 이 전체 칩을 packaging 하는 데 있어서 어, 뭐 이거 마더보드보다 훨씬 더 예, 중요한 어, 그 기술이 집약돼 있는 거라고 합니다. 이 하이닉스도 삼성전자도 이거를 당연히 티에스엠씨가 안 주니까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쪽으로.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지금은 이제 우리 에이치비엠이 십이 단이 보이는 거거든요. cross section을 쫙 잘랐을 때 이게 아까 보이, 보여드렸던 interposer라고 하는 그 얇은 동막에 그 작은 기간에 수많은 천공, 구멍을 뚫어놓은 interposer고요. 어, 이, 이, 이게, 이게, 이게 bottleneck입니다. 네, 자, 나머지 전체 칩이 이렇게 되고요. 이미 이 지금 그 사의 에이아이 칩 열두 개입니다. 이게. 예, 예, 디램이, 그죠? 네, 이미 그래서 엔비디아만 어, 지금 자, 트래니엄 칩 투를 들고 나왔는데요. 엔비디아만 지금 뭐 십이 단 블랙웰 하는 거 아니다. 아마존도 어, 십이 단 어, 에이치비엠 들고 가서 쓰고 있다. 자, 트래니엄 원보다는 트래니엄 투가 어, voltage를 더 낮게 쓴다. 평상시도 낮게 쓰고, 그죠? 예, 올라갈 때도 어, 그 예전 어, 트래니엄 원보다 저전력이다. 네, 이런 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뭐, 어, 엔비디아의 블랙웰을 써야 전기를 아끼고 그거 아니다. 아마존 거를 써도 전기 더 줄여줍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요. 성능도 좋고요. latency도 더 줄여줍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트래니엄 투 서버입니다. 아까 이제 그거를 제가 그 조그맣게 보여준 거를, 어, 자, 이거를 이게 층층이 쌓여서 어, 이제 하나하나씩 들어가서 트래니엄 투가 트래니엄 투 accelerator. 자, 그 엔비디아의 지피유도 일종의 accelerator거든요. 아시잖아요? 예, 씨피유하고 에이치비엠 어, 데이터를 accelerator 역할인데, 어, 트래니엄 투도 지금 어, 엔비디아 GPU 블랙웰 투와 동일한 기능을 하는 accelerator입니다. 그죠? 지금 에이아이 칩은 accelerator를 얼마나 많은 저전력을 쓰는 칩으로 packaging을 하느냐 그거거든요. 더 작은 공간에 더 작은 전력을 먹고 더 빠른 성능을 내면 그게 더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거 엔비디아가 계속 새로운 걸 내고 있는 거고, 어, 지금도 우리 지금 아마존도 동일한 모습을 똑같이 들고 와서 트래니엄 투 accelerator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트래니엄 투 서버가 실제로 이분이 그 이 그 rack으로 이렇게 쌓여 있는 거를 커튼을 쫙 걷어내고요. 이게 실존하는 거다, 실제 만든 거다 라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이게 뭐 트래니엄 투 육십사 뭐 울트라 서버다라고 두 개를 이분보다 키가 더 큰 실제 들고 왔습니다. 자, 엘엘엠 모델을 아마존이 지금 열심히 추구하고 있는 엘엘엠 모델이 챗 지피티는 그죠? 아니고 라마라는 거거든요. 라마 삼 점 일인데, 자, 이 라마 삼 점 일이 response time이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어, 훨씬 삼, 삼 점 구 초다. 애저나 그죠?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구글 어, 십삼 점 구 초보다는 최적화되어 있는 아마존 Bedrock에서 가장 최적화해 있는 상태에서 라마를 쓰면 제일 빨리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기존에는, 자, 이제 용어를 바꾸세요. 기존에는 어, 클라우드 네트워크라고 얘기했는데요. 이제는 네, 어, AI 네트워크라는 용어를 쓰세요. 이렇게 얘기를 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AI 네트워크는 어, capa도 크고 어, 스피드도 빠르고 reliability도 no downtown, downtime 없이 바로바로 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텐 피 텐 유. 자, 이건 뭐 어, 지금 네트워크 fabric인데 어, ten petabits of bandwidth에다가 ten microseconds of latency. 어, 소, 줄여주는 지연이 십 microseconds 이하고요. 어, petabits bandwidth가 자료가 지나가는 bandwidth가 어, ten seconds의 petabits다. 이렇게 용량은 커졌고 latency는 늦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지금 기존에 나왔었던 AI 칩보다 decentralized 돼 있어서 굉장히 available하고 어, 광대한 네트워크를 보내는데 굉장히 유리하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잠깐 어, 아마존 웹 서비스 관련된 거를 제가 이제 이거는 저희 그 글로벌 주식TV, 네, 어, 제 우리 어, 유튜브고요. 오늘은 제가 뭘 올렸느냐 하면 맨 처음에 아마존 이제 Investor Invent Day인데 Invent Day인데 Investor Day라고 했네요. 네, Invent Day라고 했고요. 어, 이분이 지금 네, Invent Day에서 어, 들고 온 거를 쭉 제가 좀 말씀을 드렸고, 자, 아마존이 오늘 왜 이제 Invent Day로 number one 스포트라이트를 받았고, 어, 새로운 칩을 들고 왔으니까요. Number two는 미스터 비스트라고요. 이분이 그 지금 이게 보시면 옷, 옷이 익숙, 익숙하죠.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거를 실제로 최종 위너에게 어, 사십오만 육천 달러, 대략 뭐 오억 조금 넘겠죠. 이 조, 이 자금을 실제로 실제 게임을 구현을 했었던 그 팔로우인데, 미스터 비스트라는 이분이 팔로우가 삼억 삼천 명 정도 되고요. 이 게임이 가장 인기 있는 건데 제가 보니까 어, 육억 칠억, 육 점 칠억 view를 달성을 했더라고요. 이게 자동으로 지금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는데 인기 순으로 보니까 이 선안에 들어가면 오십만 달러 드립니다. 어, 굉장히 많은 유튜브를 찍는데 팔백삼십사 개밖에 안 찍었어요. 그렇지만, 어, 구독자는 삼 점 삼억 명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이분이 지금, 어, 아마존하고, 어, 지금까지는 이게, 이 보시면 이게, 어, 그 넷플릭스잖아요. 넷플릭스하고 협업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어, 아마존과 같이, 어, 프라임 비디오에 음, 조인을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구월 십, 십이월 십구일이거든요. 그래서, 어, 과연 미스터 비스트가 아마존, 어, 지금 넷플릭스에서 인기 협업을 해왔었는데, 어, 아마존, 어, 프라임 비디오의 새로운 흥행을 들고 올 수 있을까라고, 어, 이제 좋은 뉴스가 두 가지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살펴봤는데, 자, 이게 보시면 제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하고 이게 에스앤피 오백 지수거든요. 쫙, 네, 회색이요. 어, 이 진한 색이 아마존입니다. 자, 아마존이 계속해서 제가 조금 이따가 매출을 보여드릴 텐데, 매출 실적, 추정, 과거, 뭐 최근 쭉 보여드릴 텐데, 어찌됐든 엠 세븐, Magnificent Seven 주식의 대형주기 때문에 에스앤피가 내려가면 조금 덜 내려가고 올라가면 조금 더 올라가고요. 네, 참 이렇게 어찌되었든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어, 대형주기 때문에 굉장히 다르게는 움직일 수는 없고요. 굉장히 유사하게, 네, 보여집니다. 같이 움직입니다. 주가는 그렇게 움직이고요. 자, 미스터 비스트의 새로운, 어, 지금 아마존의, 어, 이슈가, 어, 되고 있는 건데요. 자, 이게 아마존, 어, 월간 차트인데요. 어, 지금 계속 쭉쭉 달리고 있어서 제가, 어, 예시를 드리는 포트폴리오에, 어, 편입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편입하지는 않았고, 워낙, 어, 지금 뭐 시총도 크고, 어, 이슈가 있는 종목이어서, 자, 대신에 오늘은, 어, 기존에 제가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포트폴리오를 보여드리는 거는 여기 보시면 그 제가 매입한 날짜가 보이죠? 어, 오늘 퍼스트 솔라를 데이트가 십이월 오일, 원래 십일월 이십팔일 날, 어, 매입을 했었고요. 지금 대략 일억 원, 일억 달러. 근데 오늘 종가로 또, 어, 종가로 매, 매입하는 거기 때문에 실시간 상관없습니다. 오늘 샀기 때문에 gain이에요. gain이 제로예요. 자, 오늘은 오, 오만 이천 달러. 어, 전 수량은 절반 정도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백만 달러를 가지고 계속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하는지를 예시를 드리는 거고요. 제 추천 아니에요. 자, 퍼스트 솔라를 종목으로는 제가 일억 오천 달러 정도 샀습니다. 백만 달러 중에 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퍼스트 솔라 에프에스엘알이 되고 있는 거고요. 예시를 든 거예요. 추천 아니고요. 자, 나머지 종목들은 오늘은, 어, 기존에 갖고 있던 종목들이 제가 조금씩, 어, 편입을 하기 시작했는데 total gain이 지금 자, 아이온큐도 한 사 점 이 퍼센트 났고요. 퍼스트 솔라 예전에 샀는데 사 점 육칠 퍼센트 난 거예요. 그게 십일월 이십팔일 날 샀어요. 어, 자, 일라이 릴리는 이십육일 날 편입했거든요. 요것도 한 구 점 구 퍼센트 났고요. 나머지는, 어, 테슬라가 지금 어제 조금 제가 편입한 게 있거든요. 최초에 십이월 이일 날 테슬라 약 한 만 달러, 그리고 어제 사만 달러. 근데 어찌됐든 테슬라도, 어, 조금씩 사고 있지만 사고 나서 total gain이 좀, 예, 플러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좋기 때문에, 어, 사고도 수익이 지금 손실이 하나도 없는 거고요. 자, 어, 당일로는 이렇게 빠집니다. 당일로는, 누적으로는 사고 나서는 total gain은 이렇게 플러스예요. 자, 나머지는 제가 시장을 조금만 보수적으로 보기 때문에 미국의 장기 국채를 아이셰어 이십 년 국채, 어, 장기 국채, 뱅가드, 어, 회사채, 미국채입니다. 전부 다. 어, 뱅가드 미국 국채 이렇게 일억 원, 일억 달러씩 이렇게 총 편입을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어, 백만 달러를, 어, 총, 어, 자금으로 포트폴리오를 예시를 드리고자 하고 있는데 지금 약 팔억 달러 정도 샀습니다. 앞으로 한 이억 달러 정도가 남아 있고요. 총 십억 달러, 백만 달러 중에 십억 달러 중에 아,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어, 채웠고요. 이십 퍼센트 정도는 뭐 계속 현금으로 가져갈 수도 있고, 어, 더 채울 수도 있고, 자, 그렇습니다. 이거를 제가 이제 그, 음, 글로벌 주식 티비에 계속 보유를 공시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가 주식이고요. 이게 지금, 어, 이티에프거든요. 그래서 자, 이게 지금 제가 퍼스트 솔라를 주식 중에서는 가장 많이 편입을 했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정도, 일라이릴리 십 퍼센트, 테슬라 오 퍼센트, 아이온큐 일 퍼센트 이렇게 조금씩 편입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어, 미국 장기 국채로 쭉 편입하고 있는데 특별한 건 없고요. 어, 이게 이제, 음, 십, 나머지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인데 이십 퍼센트 해서 총 오십 퍼센트를 미국 장기 국채로 굉장히 저도 시장을 보수적으로 본다는 의미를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오늘, 어, 기존에 갖고 있던 종목 중에 퍼스트 솔라를 왜 가장 많이 십 퍼센트인데 십오 퍼센트까지 늘렸냐면요. 네, 이 종목이 어, earnings estimate revision, earning에 평가하는 게 조금씩 늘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지금 그 미국에서도 트럼프가 당선됐기 때문에 태양광 패널 만드는 회사에 대한, 어, 뭐 보조금이 없어지지 않느냐 이런 걱정이 있지만 사실은 중국 쪽에 관세를 부과하면 오히려 어, 순수 미국 기업이라고 인정받고 있는 태양광 패널 퍼스트솔라는 오히려 더 좋아질 거다. 네, 이렇게 전망되는 뉴스도 있고요. 어, 분기 이번 올해 실, 현재 그 사 분기죠. 그리고 올해 해당하는 어, 순이익 매출이 계속 늘어날 거다라고 하는 어, 뉴스가 있어서 네, 제가 어, 가져왔고요. 편, 비중도 조금 더 늘렸습니다. 이거는 어, 제가 가장 많은 비중을 갖고 있는 퍼스트솔라의 월봉으로 제가 차트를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항상 우리는 어, 고점에서 어, 추격 매수하는 것보다는 어, 어느 정도 안전 마진이 있는, 실적은 좋지만 어, 수급이 어, 어떠한 이유에서든 조정을 좀 받은 종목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편입하고 다시 또 급등하면 어, 비중을 좀 어, 줄이고 하는 식으로, 우리가 최대 주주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항상 어, 보수적으로 어, 수익을 내기 위해서 움직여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그 맨 첫, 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예시다, 추천이 아닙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